게임에서 캐릭터, 스토리, 배경, 시스템 등 다양한 요소가 서로 잘 어울리기란 어려운 일이다. 게임이 전반적으로 조화를 잘 이뤘을 때 나오는 시너지 효과, 그리고 이를 통해 느낄 수 있는 독특한 경험, 이런 것이 담긴 게임을 게이머들은 명작이라고 부르기도 한다. 물론 모든 것이 완벽한 게임은 몇 없을 것이다. 하지만 개발자들의 영혼을 갈아 넣은 특별함이 하나씩 존재하는 게임은 있다. 젤다의 전설, 컵헤드, 어쌔신 크리드, 레드데드 리뎀션과 같은 게임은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리기도 하지만 이거 하나만큼은 인정하는 특별함이 담긴 게임이다. 나는 이걸 장인정신이라고 부른다. 이 장인정신은 게임사의 철학이자 전통일 수도 있고 개발자의 집착일 수도 있고 게이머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한 결과물일 수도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장인정신이 가장 빛을 내는 장르가 미소녀라고 생각한다. 미소녀 계열은 아직 다가가기 어려운 점이 있어 그 문화를 자세하게 말할 순 없다. 그냥 게임을 좋아하는 게이머 입장에서 봤을 땐 부러운 점도 있다. 특히 캐릭터의 특정 신체 부위에 거의 모든 열정과 영혼을 태우는 게임을 개발자도 원하고 또 팬들도 원한다는 것. 일반적으로 게임을 만드는 쪽과 플레이하는 쪽이 항상 나뉘는 것과 다르게 그쪽 세계에서는 We Are the World 같은 강력한 유대감이 느껴진다. 사실 잘 모르는 처지에서는 미소녀라고 하면 크게 달라 보이는 것 없이 비슷하고 눈이나 머리색, 헤어스타일 정도만 다르게 보인다. 하지만 하나의 타이틀을 꾸준히 플레이한 게이머 입장에서는 결코 같다고 볼 수 없는 어떤 것이 담겨있다. 예쁜 캐릭터와 허벅지라는 단순함으로 많은 게이머의 관심을 받은 게임, 바로 라이자의 아틀리에 이 잃어버린 전승과 비밀의 요정이다. 이번 라이자이는 전작의 흐름을 그대로 이어간다. 세계관이나 캐릭터가 크게 바뀌지 않았기에 1편을 즐겼던 게이머라면 당시의 재미와 감동을 그대로 이번에도 이어갈 수 있다. 게임에서의 시간은 1편 이후 3년 쿠켄섬의 라젠보덴에 머물던 주인공 라이자는 왕도에 있는 동료 타오에게서 왕도 주변의 유적과 연금술이 어떤 관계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편지를 받는다. 마침 그 무렵 모리츠에게 부르는 가문의 돌 무지갯빛 보옥의 정체를 알아봐달라는 의뢰까지 받게 된다. 연금술의 지식과 기술에 대한 필요성까지 느끼던 라이자는 왕도 아슬라만 버트에 가기로 한다. 라이자는 예전의 동료 타오와 보스를 만나게 되고 새로운 만남인 파트리샤를 마주하며 게임은 시작된다.
스토리는 가볍지만 캐릭터와의 관계는 1편을 하지 않은 게이머에겐 벽처럼 느껴진다. 전작과 흐름을 그대로 이어가다 보니 등장하는 캐릭터에 대한 별다른 설명이 없다. 누군지 알지? 정도로 정리되고 빠르게 넘어간다. 처음 입문한 게이머 입장에선 마치 전 학생이 된 기분이다. 캐릭터의 예쁘다는 느껴지지만 스토리의 구조나 내용은 힘을 완전히 뺐다. 스토리 진행은 이미 정해진 루트 대신 유적 조사라는 큰 흐름을 따라가면서 다양한 서브 퀘스트를 연계하는 방식이다. 서브 퀘스트는 의외로 오픈 월드 게임처럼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있다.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이야기를 다 듣고 따라가다 보면 내가 뭐 하고 있었지? 뭐가 메인이었지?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많다. 서브 퀘스트와 함께 각종 의뢰까지 합쳐져 호흡이 늘어지고 지루함이 느껴진다. 실전 압축 퀘스트 대신 굉장히 길게 늘어뜨리는 방식을 선택한 만큼 언제든 퀘스트를 받을 준비를 해야 한다. 여기에 어지간한 이벤트에는 무조건 컷신이 나온다. 좋게 보면 여유롭고 나쁘게 보자면 지루하다. 캐릭터가 나와서 별다른 이벤트 없이 대사만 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빠른 게임을 선호하는 게이머라면 답답함이 느껴질 것이다. 그나마 조금 긴장감을 넣어줄 수 있는 것은 전투 시스템이다. 라이자이의 전투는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타임라인에 따라 캐릭터와 몬스터가 공격과 수비를 하는 형태다. 고전적인 턴제 RPG에 너 한 번, 나 한 번이 아니라 턴이 오면 곧바로 행동하는 방식이다. 전투 시스템 자체가 처음 접하는 게이머들에게는 굉장히 독특하게 느껴진다. 여기에 물리와 마법 속성, 화빙 외풍 속성, 스킬 연계, 버프와 디버프, 격투 게임의 가드 크래쉬 개념의 브레이크 등 다양한 요소가 적용되어 있지만 사실 전투의 난이도는 따로 건들지 않은 이상 굉장히 쉽다. 어떻게 보면 일종의 형식상 그래도 우리 싸우긴 해야겠지? 라는 느낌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전작에서 계속 지적된 폭탄의 성능은 이번에도 크게 변하지 않았다. 개인적으로 라이자이는 확실히 취향을 타는 미소녀 게임이란 느낌이 든다. 스토리의 전개에서는 흥미도 느껴지지 않고 게임의 진행도 단순한 내용을 반복한다. 몬스터 색깔놀이와 수집 노가다, 제작 노가다에서 그 피로감이 다른 게임들보다 더 빠르게 온다. 그래도 이 게임을 하게 되는 이유는 정말 단순하다. 라이자가 이뻐서, 그리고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와 몬스터들이 귀여워서다. 라이자이는 1편과 마찬가지로 개발사가 추구하는 캐릭터의 가치를 그대로 이어간다. 우리는 이거 계속 밀고 간다의 장인 정신이 이번에도 담겨있다. 이 방향을 받아들이는 게이머라면 라이자의 허벅지로 대표할 수 있는 이 게임의 가치관을 받아들인다면 분명 좋은 게임이 될 것이다. 대신 미소녀 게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면 라이자이를 접근하기엔 버거울 수 있다.
이 감성이 살아있어야 하고 장인 정신을 받아들일 충분한 준비가 필요하다. 무작정 아, 나도 한번 해볼까? 로 추천하기엔 어려운 게임이다.